<laughs> 아, 이거 똑같을 것 같아. 이거 쉬움, 어려움, 이거 별 차이 없을 것 같아. 어려워, 너무, 게임이. 야, 어, 구십구가 많아갖고, 이거 진짜 좀 식구들 이렇게 줄이는 건 없나? 이게 삼 초는 좀 내, 내치고 싶은데, 개인적으로. 어. 자, 공식적인 의의를 제기했습니다. 어. 외교관들이 온대요, 오늘은. 어, 콜레차 시민들에 대해 자동적인 몸수색은 더 이상 허가하지 않습니다. 어, 잘 됐다. 몸수색하기 귀찮았는데. 어? 외교관들은 입국에 앞서 여권과 유효한 외교관 권한서만 있으면 됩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소식지는 놓고, 규정집이 중요한 것 같아, 진짜. 어. 입국자는 여권을 소지. 응. 응? 사진 나면 삼촌을 비밀을 알 수 있어요? <laughs> 왜? 뭔 비밀이 있길래? 어, 좋았어. 몸수색은 하나보다. 어, 밀, 무기나 밀수품은 반입 금지 나오는 거 보니까. 회의에 참석하고자. 아닌데, 이분은 종교인인데. 외교관 권한서 일치. 대리인 데이터 일치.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얼굴. 어. 아, 첫 번째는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아? 통과야. 아니야, 얘는 통과야. 이런 외교관 이런 사람들 괜히 오래 잡으면 큰일 나. 어. 나중에 나한테 막 뭐가 막 날라올지 모른다고. 또 내 돈을 줄일지 몰라. 서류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? 친척을 만나려고. 어. 체류 기간은 팔 주. 팔 주면 두 달 맞고요. 맞고. 응. 여자 같지는 않은데? 어? 도시. 도시, 도시 확인. 아, 도시 여기 있죠? 레스, 레나디, 어, 맞고. 어, 다 맞아, 맞아. 통과, 통과! 어, 그쵸. 이거, 이게 좀 찜찜한데? 내 느낌이, 나의 이 동물적인 느낌이 보내지 말라고 하고 있었어. 아! 왜? 왜? 아까 있었는데, 도시? 아.
아까 도시 맞지 않았어요? 아, 국가명이 틀렸다고? 아, 아, 느낌이. 이 아저씨 왜 안 가? 가세요. 다신 돌아오지 마십시오. <laughs> 말은 고맙지만 아스토치카엔 볼 일이 있다네. 어. 아, 내 촉은 내가 기가 막혀 보니까. 일단 내 촉을 믿어야 되겠어. 이 사람 볼 것도 없어. 이 사람은 정직해. 어, 허가해줘. 어. 다음 분. 어, 뭐야? 잘못된 목적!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 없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 이거? 이건 뭐죠? 결사단이 뭐, 뭐야 이 사람? 나 지금 정신없어 죽겠는데 오늘 돈을 한, 하나도 못 벌었는데. 어, 스머프네. 아내와 살려고 왔지. 아, 이 사람이 나 또 클릭하게 만드네. 어? 여권이 없잖아, 여권. 어, 여권, 여권. 어, 여권 내놔요. 어, 여권이 뭐지? <laughs> 여권이 뭐지? 나 진짜. 가세요. <laughs> 여권이 뭐냐고 물으면 난 뭐라고 답변을 해줘야 돼? 어. 이거요? 뭐야? 콜맨 드렉스. 이게 뭐야? 이게 뭔데? 이게 뭐야? 이 사람이야? 아, 이 사람은 그냥 통과라고? 어. 아, 맞다. 나 이제 나 스페이스바 써야 되는데 자꾸. 아, 나 왜 이러지? 남자가 아니잖아. 여기는 남성이라고 적혔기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는데. 어. 아, 저게 이름이에요. 어, 탐지기 쪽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? 남자네?
어, 어, 맞네, 남자. 어, 어, 미안하네, 또. 백육십팔 같질 않아. 어, 어, 뭐, 맞네. 통과, 통과. 통과. <laughs> 통과. 아, 이거 통과 안 되면 어떻게 되냐고요? 내가 해볼까? 내가 이 사람 쫓아낼게. 이거, 이 사람 한번 쫓, 쫓아낼게. 여러분들은 통과시키죠. 이, 이 사이비 교주인데? 지나가려고? 의심스러운데? 이 주쯤? 도시부터 봐야 되겠어. 어, 도시는 유효하고요. 결말이 몇십 개가 있어요? 아, 스토리북. 아니, 난 쟤는 안 통과 안 시킬 거야. 나 얘를 반드시. 이름, 여권번호. 당신 말이야. 서류가 만개됐는데요. 바빴단 말이야. 어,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. 나 이거 근데 통과를 시켜야지 돈을 벌잖아. 나, 어, 응. 아, 그래요? 뭐, 아유, 뭐, 그냥, 어, 얘를 어떻게, 그러면 통과를 시켜봐라. 얘. 얘 맞네, 왔네? 얘잖아. 어떡할까? 통과를 해요, 말아요? 어떡하지? 어, 얼굴이 푸리딩딩한 게 약간 의심스러운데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일단, 허가하자. 돈 벌어야 돼. 오늘 주머니에, 아예 주머니에 좀 돈은 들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어? 왜 나 한 명 통과시켰는데 돈 안 줘? 아, 감, 어제, 오늘은 좀 굶고, 오늘은 좀 굶고, 어, 오늘은 굶자. 추우니까 오늘은 <laughs> 난방으로 때우고, 오늘, 어제 많이 먹었어. 어제 소고기 많이 먹었어. 어, 아니, 어제 소고기를 많이 먹어서, 오늘, 오늘은 좀 굶어야 돼. 너무 많이 먹었어, 어제 소고기.
자, 뭐야, 콜레치아 최고 위 외교관은 아스토츠카 첩자로 밝혀져. 이게 어 아닙니다. <laughs> 이틀에 이틀에 한 끼면 충분해요, 여러분. 예, 너무 배불리 먹으려고 하면 돼요. 이 아프리카 그쪽 사람들을 좀 생각 좀 해주세요. 얘, 얘 왜 아직도 여기 있지? 음. 이렇게 배고픔을 한 번씩 겪어봐야 돼요. 어. 자, 비밀 요원들이 활동하기 어려워졌습니다. 국경관리성이 연락 담당관을 두기로 했습니다. 오늘 내로 연락관이 방문할 예정이니, 아, 안 돼, 배 안 고파요. <laughs> 아니, 아니야, 죄송합니다. 아니, 하루 세끼 먹어야 되죠. 예, 하루 세끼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. 오늘부터는 열심히 일을 해서 배불리 세끼 다 먹도록 할게요. 오늘, 오늘부터 제대로 먹일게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논란 일을, 논란을 만들어서 죄송합니다. 전 사죄할 줄 아는, 예, 비제이죠. 바로바로 사죄합니다. 자, 입국자는 여권을 소지해야 되고, 음. 음, 음. 뭐 어제 거랑 규정이 별로, 어? 아, 검문관이 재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요? 안녕하신가? 아, 이 사람인 거야? 벌써? 첩자는 아니겠지. 뭐라고 아닐세. 난 결국일세. 어. 칼렌스크? 노른자위 같은, 어, 이거 고작 여기 뭐, 난 말하기 싫고 빨리 서류 나. 아니, 서류 나 줘. 내, 내, 내 봉급, 봉급 부족해. 지금 누가, 어? 체포수당 연계 떨어지거든? 어. 딱 꼽아주는데! 성과금을 받으면 두당 다섯 장씩 치도록 하겠네. 괜찮은 조건이겠네. 어. 오. 그럼 돈 좀 벌어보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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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복 받으실 거예요. 아, 여기 벌써 내, 여기를 딱 지켜주고 있어. 아우, 좋은 사람이었어요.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? 일자리를 구했대. 식당 관리, 체류기간은 두 달 정도. 업무, 론다즈가 있나요? 어, 있어요. 어, 있어요. 있어요. 론다즈 됐고요. 자, 또 찾아보자. 입국 만기에 걸리네.
만료됐습니다. 돌아가세요. 착각했군. 돌아가세요. 나 진짜 입국 거부해줘야지. 진짜. 아, 아니야. 이거로 혹시 거부밖에 안 됩니까? 구금 못해요? 구금하고 싶어. 당신 여자 맞아? 어, 맞네. 어, 구금 안 돼요? 아, 아쉽다. 자, 또 맞자. 다음 분. 다음, 다음. 뭐. 아, 아니, 내가, 어, 우리 집 식구는 <coughs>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불법 구금 아니. 아, 보냈어요. 보냈어, 지금. 자, 이틀 정도. 어졌어? 이거, 어, 있네. 도시 있고요. 얘는 항상 앞으로. 음, 십사 일. 왜? 체류기간. 어, 이틀! 당신, 말이 틀려. 미안하고, 아마 이 주쯤이야. 이틀이라 그랬잖아. 아, 이 사람이 진짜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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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구금하고 싶어. 이 사람 뭔가 있을 거야. 자, 응. 얼굴이 틀린 거 아니야? 어, 다 맞네. 아이, 뭐. 아, 이거 이상하네, 이거, 이거. 아, 그래요? 못생겨서? 당신 외모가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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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다 찍어야 돼, 그럼? 당신 외모가 목적이 <laughs> 맞아. 어, 관련 없어. 아, 통과해요? 어, 통과 진짜? 아, 그래요? 아, 나 이 사람 왠지 구금하고 싶단 말이야. 빨리, 빨리. <laughs> 고기, 고깃국. 어. 고깃국 받아야지, 우리. 서류 줘, 서류 줘. 빨리. 시간이 별로 없네. 자, 내가 이걸 맡아줘. 어, 이거 뭐야, 이게? 하루 동안 잘 부탁하네. 다 거짓말일세. 어. 문서에 대해 이걸 전해주거나. 헷갈리면 안 되네. 이게 뭐야? 처음엔 이거 주고 왼쪽 주고 어, 여기 주고 여기 주고 하면 되겠다. 어, 빨리 빨리 담궈. 어. 어, 서류 헷갈리면 안 된다고요? 어.
오른쪽 건 주면 안 된다고. 아, 그, 그래, 얘를 이렇게 해놓고 주면 되겠지. 자, 하얀 있었던 것 같아. 어. 날짜 문제 없고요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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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없고. 이름. 이름이 틀린 것 같은데? 어, 어, 맞네. 얼굴이 틀려. 당신 얼굴이 바뀌었어. 생김새가 전혀 틀려졌는데 성형수술을 했거든. 지문검시. 자, 찍어봐. 자, 이거, 이거. 어, 데이터 일치? 데이터 일치하는데? 어, 이거 데이터 일치해요. 구금 안 돼. 허가, 허가, 허가. 응. 허가. 아, 이게 좀, 또 폭탄 던질 것 같아. 이민 왔지. 아, 이 사람 또 기본 규정을 또 알려줘야 되겠네요. 여권 내놔요. 어. 여권 주세요. 여기 있다고. 어이, 뭐야. 뭐, 뭐, 아니, 뭐, 왜, 아니, 왜 여권을 괜히 늦게 주고 있어? 의심스러워. 어. 이름, 어. 이름 맞아. 이때가 머리숱이 더 많은데? 어, 아니, 이상하네. 이게 머리숱 더 많지 않아요? 많이 빠졌는데. 의심스러워. 그렇지, 그렇지! 만료된 서류군요. 이런. 뭐? 아, 그냥 거부해야 되나? 아, 나 빨리 돈 벌어야 되는데. 뭐, 구금이라도 뭘, 구금! 좀 구금하려. <laughs> 돈 벌어야 돼. 드디어 왔습니다. 구금해야 될 사람. 누가 보더라도 구금이 필요해. 서류는 어디 있습니까? 난 정보국 소속일 때. 이게 뭐야? 어. 이건 뭐야? 헉, 돈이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완벽하군. 응. 돈 벌었어. 이 돈 어디다 놔야 돼? 돈, 이 돈 어디다 놔야 돼? 돈, 돈, 돈. 돈! 돈, 이거, 어, 돈 어디다 놔요? 돈, 돈! 아, 지갑에 들어와요? 어. 아, 좋아. 이거 아주 서류 또 오면 좋겠네. 직장을 구해서 체류기간은 삼십 일.
어, 날짜는 맞고요. 어, 이름. 탭을 누르면 바로 도장 찍을 수 있어. 어! 그렇군. 보내줍시다. 문제 없은 것 같아요. 어. 탭이랑 스페이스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권 양식이 틀려요? 아, 나 큰일 났네? 여권 양식이 틀린 건 또 뭐야, 이게? 어, 이, 이 사람 또 왔네? 아니지. 요거지. 아예. <laughs> 물건? 뭔 물건? 이거? 어, 훌륭하군. 빨리 읽어보게. 아스토츠카는 타락한 지도자에 의해 병든 국가입니다. 어. 정부는 탐욕스럽고 편집증적으로 변했습니다. 당신도 이미 경험했지 않습니까? 아니, 난 돈이 없어갖고. 결사단을 도와 아츠, 아스토츠카를 족쇄에서 자유롭게 만듭시다. 애직별의 결사단. 음. 주죠. 음. 잊어버리지 말게나. 어. 어. 이게 뭐야, 이건? 아니, 난 일단 생존해야 돼. 응! 오늘! 오늘, 오늘 돈이, 돈이 남았어. 야, 이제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됩니다. 오늘, 내일은 행복해야 할 거야, 우리 식구들이. 야, 굿이네, 굿. 자, 보셨죠? 제 오늘 양손에 두둑히 소고기 한 봉지씩 들고, 어, 보일러도 오늘 이빠이 올렸어, 삼십 도까지. 아, <laughs> 야, 됐어, 됐어.